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살다 보면 예상치 않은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한 여자가 스스로 뚱뚱하다고 생각해서 몸매에 대해 늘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승마를 하면 살 빠지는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일같이 승마를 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서 십 킬로그램이 빠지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녀가 타고 있던 말이 십 킬로그램이 빠졌던 것입니다. 절망적이죠? 우리는 뉴스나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가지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주변 지인들을 통해서도 여러 소식들을 듣습니다. 과거에 제 지인들 중에 이 교회 지인이 다니는 교회 성도 한 명이 담임 목사님께 익명으로 편지를 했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편지 제목이 우리 교회 경계 대상입니다. 그 성도는 교회 교인들 중에 위험 인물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명단을 가려 뽑아서 목사님에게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그 편지를 열어보실까 하다가 뭐 이런 걸 볼 필요가 있을까 하시면서 안 보셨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께서 참 지혜로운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쓸데없는 편지는 의도적으로 무시해버리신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 주는 소식들에 일일이 다 반응하다 보면 피곤해지기 십상인 것 같습니다. 적절히 분별할 줄을 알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히스기야 왕도 절망스러운 소식을 마주하지만 지혜롭게 처리합니다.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왕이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세종대왕쯤이나 아니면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성종이나 정조대왕 정도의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성군이니까 나라를 잘 다스렸겠죠. 그렇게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앗수르가 남유다를 침공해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앗수르는 당시 중동의 패자였습니다. 대제국 앗수르가 하나둘씩 남유다의 지방 거점들을 무너뜨리고 수도 예루살렘으로 밀려오니까 히스기야가 두려움에 빠집니다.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 왕에게 편지까지 써서 보냅니다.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앗수르가 지금까지 정복한 수많은 다른 나라의 신들도 그들의 나라를 앗수르로부터 구해내지 못했다. 너희 남유다도 마찬가지니까 빨리 항복해라. 이런 내용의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왕에게 나라를 뺏긴다는 것보다 더 절망적인 소식이 있을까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이 소식을 마주하고서 지혜롭게 행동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 절망적인 편지를 받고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본 것은 히스기야가 절망의 소식을 들었을 때 그 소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성이 포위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항복하라는 앗수르 왕의 편지를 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제단에 그 편지를 놓고 여호와 앞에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절망의 소식을 접했을 때 그것을 들고 그것을 혼자 풀려고 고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절망적인 소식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그것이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지혜로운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은 앗수르의 이 차 침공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조금 앞에 열왕기하 십팔 장에는 앗수르의 일 차 침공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일 차 침공 때는 히스기야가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 절망적인 소식이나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돈으로 문제를 해결해 버립니다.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조공으로 바치고 간신히 사태를 무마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험에서 알 수 있듯이 돈을 주면은 상대는 더 많은 돈을 원하게 되죠. 돈을 받았는데 얼마 안 있어서 앗수르 왕이 또다시 쳐들어온 것입니다. 얼마 전에 조공을 했는데도 다시 쳐들어오니까 그제서야 히스기야 왕이 깨닫습니다. 아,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하나님께만이 답이 있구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히스기야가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려 하지만 그것은 잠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단지 잠시의 상황을 모면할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돈에 있지 않습니다. 내 지식이나 내 외모나 내 인맥에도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만이 우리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절망스러운 문제를 잠깐 모면하는 방법을 쓰기보다 여호와의 제단 앞에 들고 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 삶에 문제가 닥치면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들고 가야 합니다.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와 유다의 백성들을 절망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오 절에서 앗수르 왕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하나님의 뜻이니까 내가 너희를 멸하려고 이 수도인 예루살렘까지 올 수 있지 않았겠냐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어떻게 자기가 견고한 유다의 방어 진지들과 또 성읍들을 함락시키고 예루살렘 성문 앞까지 올 수 있겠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도하셨으니까 일이 이렇게 진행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너희들 빨리 항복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악한 영의 비슷한 속삭임을 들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헌신을 결심하고 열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죠. 아, 내가 그렇지 뭐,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그리고 위축되어서 스스로 칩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다가 앗수르에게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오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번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을 믿습니다. 앗수르 왕은 이런 말도 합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의 의뢰하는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붙이지 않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는 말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너희를 못 지킨다. 그러므로 빨리 나와서 나에게 항복해라. 지금 앗수르 왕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이 우리에게도 때때로 동일하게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지키신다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증거가 있냐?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멀어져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게 만들려 합니다. 앗수르 왕이 남유다 백성에게 했던 것과 같이 이런 속삭임이 들릴 때 우리는 떨쳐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실 수 있고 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절망스러운 소식이 들려온다면 하나님을 찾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절망스러운 느낌이 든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 문제를 나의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고심하고 있다는 사실의 방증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그럴 때는 고민보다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제단 앞에 우리가 세상에서 겪게 되는, 또 세상에서 듣는 여러 가지의 절망적인 소식들을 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정치가 크롬웰은 어릴 때 유모의 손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하루는 유모가 크롬웰을 데리고 할아버지 집에 가게 됐습니다. 마침 할아버지 집에서는 여러 마리의 원숭이들을 기르고 있었습니다. 유모가 크롬웰을 안고 젖을 먹이는데 원숭이가 빤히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유모가 아기를 잠깐 내려놓고 자리를 비운 사이에 크롬웰, 아기 크롬웰을 안고 유모의 흉내를 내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이 아기를 데리고 지붕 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만약에 원숭이가 아기를 놓쳐버리면 아기는 죽고 맙니다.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손을 쓸 틈조차 없었습니다. 지붕 꼭대기 위에 원숭이가 아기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는 할아버지와 또 부모님, 또 이 유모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절망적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크롬웰은 우리의 손을 떠났다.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다. 무릎을 꿇고 가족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지붕 위에서 호기심이 가득한 눈초리로 가족들을 보던 원숭이가 아기를 안은 채 내려와서 이번에는 무릎을 꿇는 흉내를 내더니 아기 크롬웰을 안고 내려가 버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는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는 합니다. 결말을 아시겠지만 이 히스기야도 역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협박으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말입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이 보낸 편지를 들고 성전에 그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기도할 제목이 있으시면 히스기야 왕처럼 기도의 자리에 오셔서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비록 현장에 십 퍼센트의 제한이 있지만 아직도 이곳 본당에는 곳곳에 좌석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기에 좋은 장소는 어디일까요? 사람마다 편안해하는 장소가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골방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기도하기에 좋은 곳이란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쌓여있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 Rise Up Baptist 집회가 있었습니다. 벌써 서너 달이 되었네요. 그때 열한 번째 강사로 오신 더 크로스 처치의 박호종 목사님의 간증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분이 개척교회 시기에 비전을 이야기하시면서 본인이 꿈꾸던 교회는 앉으면 기도가 나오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서 누구나 들어와서 자유롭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세우고 싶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혹시 앉으면 졸음이 오시고 기도하려 하면 주저하는 마음이 먼저 드는 교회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교회고 침례교단의 일 번지 교회입니다. 이것은 다른 의미로 기도의 분량이 차 있는 교회, 앉으면 찬양과 감사가 터지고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는 일 번지 예배당을 가진 교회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은혜의 장이라는 것이죠. 그 은혜의 장이 여러분들 앞에 있는 것입니다. 비록 제가 알 수 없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그리고 다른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내 마음처럼 되지 않고 또 뜻하지 않은 일들이 많이 있으실 줄로 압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전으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문제를 내려놓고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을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절망스러운 소식을 마주했을 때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히스기야를 통해 기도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본 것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분이시라는 것을 강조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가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기도입니다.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이는 저희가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를 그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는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히스기야의 기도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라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의 신들은 다 가짜이고 사람의 손으로 만든 나무와 돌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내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만은 홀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참 신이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다라는 것을 다르게 좀 표현해 본다면 하나님만이 특별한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존재와는 구별되는 특별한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나와 우리 민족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히스기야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곤 합니다. 성경에서 소개하는 하나님의 특징을 보자면 하나님은 비교당하는 것을 상당히 즐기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사람은 비교를 당하거나 또 남들의 비교를 하면 열등감을 느낍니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으니까 누구나 자기보다 뛰어나 보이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사람은 비교를 당하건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열등감을 느낍니다. 그만큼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이죠. 어, 마음을 열어주는 백일 가지 이야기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 인디애나주의 작은 마을에 뇌종양을 앓고 있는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어, 브라이언은 계속해서 치료를 받다 보니까 머리에 머리카락이 남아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 부끄러움을 타는 사춘기 소년에게 대머리로 생활해야 한다는 것이 얼마나 마음의 컴플렉스가 되었을까요? 학교를 다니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같은 반의 학생들이 브라이언을 돕기 위해서 모두 삭발을 했다고 합니다. 브라이언만이 유일하게 머리카락이 없는 학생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반의 아이들 모두가 자신의 머리를 밀었던 것입니다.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브라이언이 옆에 친구를 보면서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힘들지 않기 위해서 반 학생들 모두가 브라이언과 똑같아진 거죠. 사람은 비교를 당하면 열등감이 들고 또 내가 남들과 다르거나 못하다는 생각이 들면 좌절감에 힘들어하곤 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아무리 비교를 당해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홀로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비교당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다른 존재들과 비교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비교는 해악입니다. 비수이고 상처입니다. 그러나 비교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누구도 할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께는 가능합니다. 하나님, 나는 못해도 하나님이 가능합니다. 도와주세요. 모두 다른 존재와 하나님을 비교하면서 하나님만이 특별한 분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전능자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고백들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이 특별한 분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모두 히스기야와 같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기도를 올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왕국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압박하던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루아침에 물리치신 것입니다. 고대 역사의 아버지라고 불린 헤로도토스는 역사라는 책에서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죽은 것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원인을 쥐로 인한 페스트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과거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이 페스트이건 아니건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대군을 하루아침에, 하룻밤 사이에 물리쳐 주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세 번째로 기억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절망적인 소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간절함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결코 내버려두는 법이 없으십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십니다. 오늘의 스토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크게 두 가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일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사람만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열심이 있습니다.
중국인 이재팡 씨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의 아들이 이천 년에 학교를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숨졌다고 합니다. 그 이 년 동안 이재팡 씨가 너무나 큰 슬픔을 안고 침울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의 유품을 정리하는 가운데 아들이 했던 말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아들의 생전에 같이 티비를 보다가 중국의 북부 지역에 모래바람이 심하다는 내용의 보도를 보면서 아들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 저 사막에 나무를 심고 싶어요. 그래서 아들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천사 년부터 이재팡 씨가 나무를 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이 년 동안 무려 이백만 그루에 달하는 나무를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황량한 벌판이었는데 완전히 숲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열심도 사막을 숲으로 만들어버릴 만큼 위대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 같은 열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서울침례교회 성도님들입니다. 제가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우리 교회의 특징으로 들은 내용이 있습니다. 어, 되게 요즘은 교회들이 지역교회죠. 그런데 우리 교회는 광역교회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님들의 댁으로부터 교회까지의 거리가 가깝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한 시간 이상이 걸리는 지역에서 오시기도 합니다. 코로나 이전에 우리 교회 일부 예배는 여덟 시였습니다. 성가대 봉사를 하시는 경우는 빠르면 일곱 시에 모이기도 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까지 도착을 하시려면 이동거리를 한 시간으로 계산했을 때 산술적으로 여섯 시에 출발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여기에 기상에서 씻고 또 준비하는 시간까지 더하면 최소 다섯 시 반부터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예배를 사모하시고 또 찬양으로 섬기기 위해 연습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제사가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열심을 기쁘게 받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한 것은 이 같은 열심이 우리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주시기를 즐겨 하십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위기를 만나고 또 좌절할 때마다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사랑하는 백성들을 구원하는 이야기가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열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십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 가운데 지켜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 것처럼 오늘 이 본문에서 히스기야를 지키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다윗에게 다윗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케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다왕 히스기야는 다윗의 후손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선조 다윗과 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앗수르 군대의 손에서 히스기야와 남유다 왕국을 건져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와도 약속을 하셨습니다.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으시겠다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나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살다 보면 절망스러운 소식들이 우리의 마음과 귀를 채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 내용들을 하나님의 제단 앞에 올려놓으라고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어려움이 있고 삶에 고난이 있다면 절대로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처럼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펼쳐 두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문제거리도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는 아름다운 기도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 나의 문제가 올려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한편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시며 하나님만이 특별한 분이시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누구도 가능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만은 가능하십니다. 주님은 천지를 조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라는 히스기야식의 기도를 드리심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기도를 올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게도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놀라운 열심으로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신실한 하나님으로 인해 담대하게 살아가며 삶의 순간마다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서울침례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